아, 상황이 아주 좋지 않습니다. 올라갈까요? 퓨마 맞서는 겁니다. 아니면 저 밑으로 내려가는 게 나을까요? 제 모험의 선택은 당신이 합니다. 대담한 선택이군요. 베어 그릴스입니다. 전 여러분에게 세상에서 가장 험난한 데서 살아남는 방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당신하고 제가 힘을 합쳐서 문명사회로 돌아가는 길을 찾아야 합니다. 우리에겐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. 하나는 아주 조심조심 걸어가거나 아니면 물개처럼 기어가는 거예요. 외풍이 들어오는 터널로 갈까요? 아니면 따뜻한 공기가 있는 터널? 원숭이들의 소리를 따라갈까요? 이 나무를 올라갈까요? 당신이 선택하세요. 모든 건 당신한테 달렸습니다. 결정하십시오. 당신이 옳은 선택을 하지 못하면 제가 안 좋게 끝납니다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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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베어 그릴스와 함께하는 도전에선 당신이 하라는 대로 할 겁니다. 결정하십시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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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은 진짜 거물이네요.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먹을까요? 아니면 그냥 둘까요? 결정하십시오.